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서울의 도봉산에서 살고 있는 영간이라고 합니다. 아마 안면이 있으신 분도 있으실 줄로 압니다. 부산은 더울 줄 알았더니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한 바람이 불더라고요. 도봉산은 지금 이불을 덮지 않으면 잠을 못 잘 정도로 좀 쌀쌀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예전에 한번 여기 와서 법문을 한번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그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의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삶 속에서 부처님 가르침과 함께 삶을 승화시킬 것인가라는 내용으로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 중에 스승이라는 부분. 우리에겐 많은 스승님이 계시죠. 일단은 가장 큰 스승이신 부처님이 계시고, 그 외에도 알게 모르게 많은 스승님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스승을 찾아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유튜브도 보고 이렇게 가르침을 구해서 많이 다닙니다. 과연 스승은 어디에 계시는가 라는 걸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스승은 배우고자 하는 곳에 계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곳에는 스승이 나타납니다. 그 스승의 모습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아주 존경스럽고 아주 훌륭하고 공부가 많이 되신 스승의 모습일 수도 있지만, 진정으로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버스 기사 아저씨가 우리의 스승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길거리에 청소하시는 분이 우리에게 한 생각 돌이킬 수 있는 스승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모습의 스승을 특정화시켜서 그런 스승을 찾아다니다 보면 우리는 어쩜 더 많은 스승의 인연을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밖에 어떤 보여지는 모습의 스승만을 찾아다닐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간절히 공부하고 내 삶을 일로 향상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간직하고 증장시켜 나간다면 우리 주위의 모든 이들이 스승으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훌륭하고 존경스럽고 본받을 만한 분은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고, 우리 옆에서 정말 저 사람을 왜 그럴까 하는 분들, 아, 저건 아닌데 하는 그런 분들은 또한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반조하게 되돌아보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스승의 모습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훌륭하고 멋진 스승님만 찾다 보면 나에게 불편함을 주고 뭔가 꺼리낌을 주는 분들은 스승으로 나에게 다가오지 않겠죠. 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내 삶을 부처님 가르침을 따라서 살고자 하는가, 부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가짐에 따라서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시는 분 중에 저기 담양에 가면 금강원이라는 절이 있습니다. 예, 우리 사숙 스님이신데 상자 안자 스님이신데요. 그 스님께서 하루는 금강경을 열심히 기도를 하고 계셨습니다. 천일 기도로, 예, 열심히 기도를 정말 여름에도 그 장삼을 입으시고 장삼이 다 젖을 정도로 그렇게 절을 하면서 금강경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때 저희 그 노스님이신 보자 성자, 예, 스님께서 그곳을 방문하셨어요. 예, 상자가 이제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기도를 하나 싶어서 한번 방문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끝나는 걸 기다렸다가 그 스님, 사숙 스님께 이제 물었습니다. 네가 금강경을 한다는데 네 공부한 걸 한번 내놔봐라 그러셨답니다. 그러니까 그 사만 스님께서 삼배를 이렇게 하셨대요. 아, 그래, 인사는 됐고 이제 네가 공부한 걸 내놔봐라 그러셨대요. 그러니까 또 삼배를 또 하셨대요. 아, 이놈아, 인사는 그만하고 네 공부한 걸 내놓으라고. 없으면 없다고 말을 해라. 그러니까 또 삼배를 딱 하고 나서 그 사만 스님이 그 우리 노스님께, 스님 뭘 더 내놓을까요? 금강경이 제가 드린 삼배 이거 외에 없는데 뭘 더 내놓을까요? 그러셨대요. 하지 말라는 말 말고 금강경에 뭘 더 제가 보태서 내놓을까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우리 노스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그 법명을 내려주신 거예요. 사만이라는 석삼자에 눈 안자. 우리는 눈이 두 개죠. 근데 지혜의 눈을 하나 더 가지고 있다고, 석삼자에 눈 안자를 써서 내려주셨어요. 그 글이 지금 금강원 그 스님 차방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우리가 불교를 공부하면서 삶 속에서 놓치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불교 따로, 우리 삶 따로. 그래서 절에서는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하고 법문을 듣고 뭔가 느낀 바가 있어서 미소 짓고 나가는데 법당 밖을 나가면 도로함이 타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진짜 불교를 만난 보람, 부처님 가르침 만남을 보람을 느끼려면 이 기도가, 이 법회에 참석하는 이 공부가 저 법당문을 나가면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기도를 마치고 법회를 마치면 오늘 하루 할 일을 다 끝낸 것 마냥, 마치 오늘 숙제를 끝낸 것 마냥 놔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꾸 내 삶과 내가 들었던 법문과 이게 좁혀지지가 않아요.
내가 들었던 어떤 법문이나 내가 기도했던 그 마음을 온전하게 내 삶 속에서 새롭게 피어나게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기도를 하고 법회를 하고 나가서 만나는 사람, 그게 누가 됐든 내가 기도했던 마음으로 대하려고 알아차림하고 마음을 기울이고 노력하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하루, 이틀, 7일, 20하루 이렇게 되다 보면 습이 됩니다. 습이. 처음엔 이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 되지 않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것을 내가 처음에는 어거지로 신경을 써서 화두를 챙기듯이 염불을 챙기듯이 자꾸 챙겨야 됩니다. 얘는 자꾸 도망가거든요. 그래서 그걸 땡겨서 내 삶 속으로 온전하게 나와 함께 머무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정말 한 발짝이라도 부처님 가르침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보듬어주지 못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했던 그 업들을 전환할 수 있는 그런 힘들로 바뀝니다. 모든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기도 한번 했다고, 법문 한번 들었다고 뿅 하고 바뀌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도 수많은 세월을 기도해 오셨고 그렇게 애를 쓰셨고 했는데도 쉽지 않으시죠? 예. 나하고 생각이 좀 다른 사람, 나하고 좀 업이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보듬어 주기가 참 쉽지가 않죠. 우리는 많은 갈등 속에서 그러한 구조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행복하길 바라죠. 저도 행복하길 바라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개인 개인이 다 행복하길 바랍니다. 그 행복하길 바라는 그 마음이 바로 우리 갈등의 원인입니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시죠? 뭔 말이냐면 내가 행복하길 바라는 만큼 다른 사람도 다 행복하길 바라거든요. 그러면 서로 자기를 이해해주고 자기를 좀 더 사랑해주고 자기를 좀 더 챙겨주고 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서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좀 더 이해해주려고, 내가 좀 더 보듬어 주려고, 내가 좀 더 사랑해주려고 하기보다 저 사람이, 내 남편이, 내 자식이, 또는 옆에 있는 우리 도반이 내가 지금 이런 상태니까 나를 이 상황에서 나를 좀 더 이해해 주길 바라는 그 마음이 바로 그 갈등과 오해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처님 가르침을 이렇게 배우고 기도하고 하는 것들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한 마음을 더 내고 한 생각을 돌이키자는 데 있습니다. 다름이 우리는 각자 다르죠. 같이 살고 있는 남편의 생각도 다르고 내 속에서 나온 자식의 생각도 나하고 다릅니다. 근데 그 자식과 남편이 내 생각처럼 움직여줬으면 하는 바람들을 아직도 가지고 있죠. 아마 이 중에는 기도를 오래 하시고 이제 세월이 지나신 분들은 어느 정도 포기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많이 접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살아보니 아, 이거는 돌이킬 수 없구나 하고 접으신 분들도 계실 건데, 우리는 처음에 결혼할 때 어쩌죠? 콩깍지가 씌어서 결혼을 하죠. 처음에는 서로를 나의 반려자로 만들기 위해서 서로가 서로를 가리죠. 자기 본 모습을 감춰놓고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그 사람이 좋아하는 모습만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결혼을 하고 나면 그러한 노력이 줄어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리 흔한 속된 말로 잡아놓은 물고기에 먹이를 안 준다 이런 말도 있죠. 근데 그 상황이 되면 우리는 그 사람이 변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연애 때는 그러지 않았는데 결혼하고 한 3, 4년 되니까 이 사람이 변했다, 달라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여러분한테 속으신 겁니다. 그분은 원래 그랬어요. 원래 그랬는데 다만 뭔가 본인이 서로를 얻기 위해서 그 모습을 잠시 감춰뒀던 겁니다. 이제 본 모습대로 나와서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와 다른 그 모습을 인정해 주는 것 참 어렵죠. 저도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무리 내 남편이고 아무리 내 자식이지만, 그리고 다른 환경인 이제 주위 사람들은 더하겠죠. 이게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 사람이 나와 같길 바라지만 나와 다를 수밖에 없는 구조 속에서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사람이 나와 같기를, 나하고 나를 이해해 주기를 바라는 그 마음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을 가르침을 따른다는 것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내 중심이 아닌 함께 상생하고 함께 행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보살행이라는 게 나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움직이는 거죠. 우리가 대사회적으로 그러한 마음을 내지 못하더라도 일단 우리 가족, 우리 식구들 속에서라도 그러한 마음을 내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이 그 갈등을 해소하는데 아마 출발점이지 않을까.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 굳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잘 살아왔지만 지금까지도 여전히 많은 갈등과 서로 부딪히면서 의견 충돌이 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마 앞으로도 크게 달라지지 않고 그러한 일들이 쭉 반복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그렇게 인정해주고 보듬어주고 이해해주고 하는 마음을 낼 수 있는 우리 불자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 좀 답답하실 거예요. 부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라 할 만한 것이 없다. 나라고 실체화할 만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걸 이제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 삼법인에서 얘기하시죠. 근데 우리는 이 나라 할 만한 것이 없다는 그것을 망각하고 항상 나를 고착화시켜 나갑니다.
그래서 모든 걸 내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내 중심적으로 말하고 내 중심적으로 움직입니다. 각자가 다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갈등이 안 생길 수가 없겠죠. 네. 그래서 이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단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이해하고 보듬어 줄 수 있는 지혜와 자비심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법당에 오시면 그런 자비심이 일어나죠. 예, 그런 생각이 일어나고 또한 내가 잘못했던 것에 대해서 참회를 하고 또 다시금 발원을 하죠. 아마 제가 뭐 주절주절 얘기를 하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법당문을 나가서도 과연 그 마음을 얼마나 온전히 잘 쓰고 있느냐, 그 부분을 한번 되돌아보자는 겁니다. 우리가 삼시세끼 밥을 하기가 참 어렵죠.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밥하다가도 짜증도 나고 좀 대충 밖에서 좀 먹고 왔으면 좋겠고, 그럴 때가 많죠. 이렇게 기도를, 그러한 마음을 이렇게 생활 속에서 승화시키는 걸 멀리서 찾지 마시고 밥을 한번 하더라도 날마다 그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자꾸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밥을 먹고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그리고 다른 밖에 나가서도 사랑받고 모든 일이 원만하기를, 그런 마음으로 밥을 짓는다면 그 밥은 공덕의 밥이 되고 살아있는 밥이 됩니다. 그런 밥은 기운이 살아있습니다. 왜? 밥을 짓는 사람이 거기에 기운을 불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먹는 사람도 틀립니다. 궁시렁궁시렁 하면서 밥을 해서 주는 것과 그래도 이 밥을 먹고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길게 축원 안 해도 됩니다. 그 정도로만 축원하고 밥을 한다면 밥 짓는 사람도 행복하고 먹는 사람도 행복하고 좋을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생활 속에서 하나하나 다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면 힘이 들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아, 그 스님은 왜 도봉산에 와가지고 이런 법문을 해가지고 나를 이렇게 괴롭히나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내가 모든 걸 다 그런 마음 쓰기는 아직은 내가 벅차니까 내 밥할 때만, 아니면 뭐 청소할 때만, 아니면 남편 뭐 나갈 때만이라도 내가 그러한 마음으로 한번 해보겠다. 그리고 그게 자꾸 하다 보면 습이 됩니다. 습이 되면 나중에는 자동으로 됩니다. 처음에는 애를 써야 되죠. 밥을 할 때마다 일부러 마음을 일으켜서 아, 이 밥을 먹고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그게 쭉 하다 보면 나중에 내가 굳이 그렇게 애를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가 되면 다른 것들에도 자동적으로 됩니다. 처음엔 애를 쓰셔야 돼요. 뭐든지. 하나의 행동이 습관이 되기 위해서는 66일이 걸린다고 그럽니다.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최소한 66일은 그렇게 애를 써야 나중에 그러한 것들이 자연스러워진다는 겁니다. 어렵죠? 예. 우리 백일기도 많이 하시죠? 백일기도의 원력을 그 중에 제가 그 말씀 중에 하나로 딱 세워서 한번 해보십시오. 예. 우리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뭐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합니다. 그 염불을 함에 있어서 내 밥을 할 때도 염불을 하고 청소를 할 때도 염불을 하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입으로 염불하고 염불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과 같이 함께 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세음보살을 하지만 관세음보살 같은 마음으로 밥을 짓는 경우는 드물죠. 입으로는 관세음보살 하고 있는데 밥하는 거는 관세음보살 아닌 마음으로 또 밥을 하게 되죠. 이제 그거를 한번 간극을 좁혀보자는 거죠. 입으로 관세음보살 하면서 정말 관세음보살 같은 마음으로 밥을 한번 지어보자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가족들은 관세음보살의 공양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관세음보살이 되는 겁니다. 네. 너무 거창하게 크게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네. 우리가 인생을 얘기하기 전에 지금 이 순간을 생각해야 됩니다. 인생은 하루하루가 모여서 인생이 되죠. 진짜 우리가 인생을 잘 살고 싶으면 오늘 하루만 열심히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가 좀 아쉽고 부족하다 싶으면 내일 다시 그 하루를 참회하고 발원하면서 온전하게 채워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하루를 또 그렇게 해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참 복이 많으세요. 예. 이런 훌륭한 도량에 와서 훌륭한 스님들과 함께 기도하고 항상 자신을 반주할 수 있는 이런 자리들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참 복이 많으신 겁니다. 이 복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 진짜 공덕이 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내 삶 속에서 승화를 시키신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로 인해서 행복하고 보람을 느끼실 겁니다. 제가 좀 재밌는 얘기도 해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제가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너무 경직되신 것 같아서. <laughs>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앞으로도 이 도량으로 인해서, 관음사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일로 향상하고 여러분 스스로도 행복한 삶으로 이어지고 여러분들의 가족과 주위의 인연들이 모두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